나 아빠는 왜 그렇게 느리느리 태어나? 알겠어. 그 대신 동영상도.
화장실이에요. 어, 또. 나 깜짝 놀랐네, 이 삼촌. 너 엘리베이터
얘들아, 마사지 잘 받고 와.
응, 할머니도 잘 받아.
오케이.
야, 할아버지.
그러면 어떡해? 그러니까요. 이렇게 좋아해. 수아는?
야, 먹어봐.
맛있지?
네, 좋아요.
맛있어. 아, 나도 오토바이 타고 싶어.
할아버지도 하나 하셨어, 얘들아.
내가 좋아하는 사람 말이야, 원래 이거는.
바꿔줘, 그러면?
이 때문에 싫어한다 이거지?
네.
시원한 먹었다니까. 왜 이렇게 많아? 응?
그러니까 하나가 엄청 많다니까.
먹고 생각해요.
하얀 색깔도 있다.
지금 우리가 이게 늦게 타고 오니까 우리끼리만 탄 거야. 원래는 놈들도 많이 다 타고 와. 그동안 잘 살았다 이렇게 가는 거구나.
시원해.
이따가 또 이거 탈 거예요. 돌아올 때. 우리 이따가 돌아올 때 이것도 탈 거예요.
대박이야, 대박.
이제 점점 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추락한다 이제.
그리고
진짜 멋있다.
와, 얘들아 여기 물 진짜 맑아.
오, 진짜.
아래 봐봐.
근데 나 이렇게 큰 것도 처음 타본다 이거.
하나도 안 무서워.
추락한다 과연 한지안, 한수아 과연. 오.
한지안, 성수아.
봐봐. 보고 와봐.
물고기 봐. 우와.
나 이거 너무
오, 잘했어. 일로 와. 우와, 지안이도 잠수 한 번 시작.
때문에 이렇게 떠다니면서 볼 수 있는 거야.
지안아, 잠수.
마마. 가자.
우와. 수 혼자 막 가버리네. 지안아, 여기까지 와봐.
아, 작은 아빠.
응, 잘 보여? 가보자, 누나 있는 데까지. 가보자.
우리 너무 짜.
짜, 먹지 마. 그치, 구멍 많지.
개구멍 파니까 개가 나와. 나 두 번이나 물. 우와, 이건 너무 세잖아. 이제 그만 밀어. 엄마 펜 봐봐.
너 뱀띠야.
나 서아랑 같이 가고 싶어. 나 가족이잖아.
Are you okay, baby?
나 딸기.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짐들 챙기고 내릴 준비.
엄마 주고. 나 엄마 머리 반죽하고 있지.
우리 찰싹찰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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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마카통코 마카통코. 너는 어머니 노래 나와.
몰라.
아, 오빠 파이어처럼 되게 많이 나와.
방금 한국인 줄 한국말 너무 유창하셔가지고.
나는 고르곤졸라보다 사실 딴 걸 좋아하는데 지금껏 먹었던 피자 중에서 여기가 제일 맛있어.
아, 뜨겁다.
그나마 빵이 근데 제일 찰기가 있어.
머리 작은 아빠 머리 멋있지.
우리 또 나 찍고 있어.
Good.
내가 이겼다.
오케이?
요즘 동네 이런 거 한 번씩 해보는 거야. 우와, 저
눈빛이 떨어진다고 갑자기 눈빛이 떨어진다고. 땀나니까 떨어지니까.
This is my wife, 이효리.
어두우니까 잘 나오는 것 같아.
Thank you, thank you.
나 수아랑 탈래. 여기 너무 깨.
SV80, SV80 갑자기 기분 좋아서 SV80.
어, 누나 내려온다. 어떡해? 아, 누나 멈춰. 아, 나 얘 못하겠어. 나 다른 거 할래. 아니야. 나 여기 됐다. 수아 잘했어. 언니가 알려준 대로만. 야, 나 발. 우와, 모기다. 안 된다.
뭐라고?
나 밟으면 절대 안 된다 하면서. 진짜 안 돼. 절대 안 돼? 어. 나 알겠어, 보자.
맞아.
뭐야, 그거 어떻게 올라갔어?
할 수 있어?
그래, 양손을 잡고.
오. 그렇지.
자,
성공.
아우. 무서워. 너도. 아우, 너 먼저 가. 어. 먼저 가. 수아야, 더워. 야, 날아갔잖아. 우. 우. 그냥 막 뛰어가면 안 돼. 내가 잡아줄게.
하나, 둘, 그렇지. 그렇지. 오, 괜찮아.
내가 원래 이렇게 잘했는데.
어.
아까 힘이 없어서 그래. 엄마, 나 딱 한 번만 하고 가면 안 돼?
그래, 그래. 한 번만 더 하고. 할 수 있다. 오.
네, 목이 너무 말라.
목이 말라? 철봉 너무 많이 해서 그래.
3, 3, 2.
우와!
작은 아빠.
왜?
아직 나 이거 아직 하지 마.
한번 더? 네.
이 정도면 눈에 물이 다 들어갈 것 같은데.
아, 던져줘요. 아, 진짜. 아, 자기야, 수아야, 우리 잠시 해볼까?
응? 우와, 그렇지.
엄마, 다이빙 무서워서 얼마큼
코 막고 하면 돼.
코 막아도 못해.
못해? 다음에 해, 그럼. 슈!
수아야, 그렇게 뛰면 어떡해?
<laughs>
3,
안 하고 싶어요. 안 하고 싶어요. 무섭다고요. 자기야.
거기 찍고 올게.
네.
우와.
우와.
신기하지?
저 할 수 있어요.
소야 아빠 봐봐. 소야 아빠 봐봐. 한수 들어오면 핸드폰 게임 시켜줄게. 3, 2, 1, 점프.
내 새끼, 내 새끼. 아이, 내 새끼.